이 변호사, 내일까지 제출해야 하는 서면 잘 쓰고 있나?
그 전에 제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계약서 검토와 작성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의뢰인에게 해제와 해지의 차이를 매번 설명해야 해서 애를 많이 먹습니다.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나도 법 공부하기 전엔 둘 차이를 몰랐어. 계약의 기본적인 개념은 학교에서 가르쳐도 좋을 것 같은데.
해제는 계약 자체를 처음부터 무효로 하는 것이고 해지는 중도에서 무효로 하는 것이잖아요. 말로는 이해해도 잘 이해가 안 되시는 것 같아요. 변호사님은 어떻게 설명하세요?
우선 문구로 설명을 하지. 해제에서 제라는 글자는 제거한다는 뜻의 제이잖아. 당사자 사이에 계약 자체를 완전히 제거하는 행위라고 설명하지. 해제가 발생하면 당사자들은 계약 이전의 상황으로 모든 것을 원상 회복해야 할 의무가 있지.
아하, 그렇네요. 해지는요?
해지에서 지라는 글자는 중지한다는 뜻의 지이잖아. 당사자 사이에 그동안 계약은 유효하되 이 순간 중지되도록 하는 행위라고 설명하지. 여기에서는 계약 이전의 상황으로 원상 회복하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지.
글자가 딱딱 맞아 들어가네요.
부동산 계약을 예를 들면 해제는 매매 계약에 쓰여. 내가 이변의 아파트를 사기로 하는 매매 계약을 체결했는데 내가 중도금을 못 주면 이변은 해제를 하겠지? 매매 계약을 없던 것으로 하는 해제를 하잖아. 그런데 해지는 임대차 계약에 쓰여. 내가 이변의 아파트에 월세를 2개월이나 밀렸다면 이변은 임대차 계약을 중지하는 해지를 하잖아. 해제를 할 수 없지. 내가 해지 이후 그 아파트에서 나가야 하는 것이지.
매매 계약과 임대차 계약으로 이해하니 금방 이해가 되네요. 임대차 계약에서 해지하거나 종료할 때 원상복구를 해주는 것은 해제의 원상회복이 아니라 임대차 계약에서 종료할 때 그렇게 계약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일 뿐이고요.
그래. 이변도 이제 해제와 해지를 제 글자와 지 글자의 차이, 그리고 매매 계약과 임대차 계약으로 설명해봐.
연애할 때 이별하는 것은 해제가 아니라 해지인데 받은 선물을 돌려주고 그러잖아요. 법리에 맞지 않는 행동이네요.
그렇군.
하지만 이별할 때는 가끔은 사귀면서 받거나 이별할 때 겪은 고통을 돌려주고 싶어요.
이변. 오랜 기간 후 뒤돌아보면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한 것이 때로는 축복인 경우도 있어. 이별은 선물이야. 사람은 미약한 존재라서 고통을 마주해야 비로소 성장과 변화할 기회가 보여. 그래서 고통도 선물이야.
제가 고통이라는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쓰라고 했던 서면, 내일까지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아, 고마워.